이번 시간에는 간병이 필요한 환자, 법률 용어는 개호 환자라고 합니다. 간병비 인정을 법적으로 받으려고 하는데 그 간병을 하는 사람이 개인 간병일 수도 있고 또는 가족이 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요양병원의 공동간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간병 형태는 다양하죠. 보통 이제 개인 간병 같은 경우는 예전에 보면 간병협회라는 것이 있어서 거기서 용역을 신청하면은 거기서 이제 그 간병하신 분들을 지금도 많이 그렇게 활용하죠. 보내줘서 이제 간병을 하게 되고, 또는 간병협회 소속이 아니더라도 개인적으로 활동하면서 간병하신 분들도 요즘 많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워낙 이 간병 일 자체가 힘들다 보니까 국내에 계신 분들보다는 중국 교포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뭐 교포분들도 국내에서 언어를 어느 정도 소통이 가능한 경우에 있어서는 부담이 없이 잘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그런 분들 많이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개인 간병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비싸죠. 하지만은 실제로 가족이 간병하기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는 개인 간병을 써야 됩니다. 환자 상태가 관리하기 힘든 경우에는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서도 개인 간병을 쓰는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이제 가족 간병, 가족이 직접적으로 이제 간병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분을 간병시키는 보다는 가족이 간병하면 훨씬 더 환자를 위해서, 환자의 건강상태 유지를 위해서는 훨씬 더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집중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 상태를 악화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가족 간병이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 공동간병도 많이 합니다. 개인간병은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족들이 간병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 경우, 뭐 각자 나름대로 뭐 애들도 키우고 또 건강상 문제 또는 직장 문제, 사업 문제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도저히 간병을 할 수 없는 여건, 이런 경우에 있어서 공동간병을 많이 활용을 하죠. 근데 공동간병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특히 이제 그런 병원이 많습니다만 아예 개인간병 자체를 허락하지 않고 병원 자체 내에서 공동간병을 운영하는 경우, 또는 개인간병도 가능하고 공동 가능한데 그 선택을 피해자 가족분들이 하도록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간병 형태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개인간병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개인간병에 대한 비용이 영수증이 있으니까 그 비용을 인정하는 건 별 문제가 안 되는데, 공동간병을 한다든지 또는 가족 간병했을 때 간병비를 어떻게 인정할 것인가 문제가 되겠죠. 법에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냐면요, 간병을 선택하는 것은 그 가족분들이 경제적 여건이 어려워서, 나는 개인간병을 쓰고 싶지만 경제적 사정이 어려워서 공동간병을 쓸 수도 있고, 또 내가 필요해서 나는 다른 사람 손에 맡기는 보다는 내가 직접 가족분들이 직접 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 해서 가족이 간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간병에 대한 부분은 경제적 사유든 또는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선택하든 이 선택에 대한 부분은 환자분의 가족분한테 있는 것이지, 그거를 예를 들어 꼭 공동간병에서 공동간병을 비용을 인정한다는 것은 그 선택권을 박탈하는 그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간병을 실제로 간병을 누가 하냐에 대한 것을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고 환자 상태를 가지고 이분이 간병이 필요한 상태에 어느 정도 상태인지, 한 사람이 필요한 상태인지 또는 한 사람 이상이 필요한 상태인지, 아니면은 개호가 필요한데 상태가 그냥 수시로 그냥 필요할 때만 필요하다면은 0.5인으로 간병비 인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부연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개호비에도 기왕개호비가 있고 향후개호비가 있습니다. 기왕개호비라는 것은 사고일로부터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소송을 하게 되면은 소송 만료 시점까지, 그 다음에 소송 시점부터 해가지고 향후에 여명기간까지 발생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비용이죠. 개호 환자인 경우에서는 중환자실을 나온 그 시점부터 해서는 향후 여명기간 동안의 개호비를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규범적 판단에 의해서. 식물인간 같은 경우는 1.5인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기왕 개호비가 어떤 경우에 문제되냐면, 예를 들어서 개호환자가 아닌 일반적으로 다리를 다쳐가지고 1개월 내 2개월 정도 간병이 필요한 상태였다. 그렇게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감정의가 그 기간 동안은 간병이 필요하다 했을 때, 또는 치료 중에 사망을 했다. 개호환자인데 치료에 사망을 했을 때 사고일로부터 해가지고 사망 시점까지 된 개호인데 그 개호에 대한 비용 자체가 공동간병을 쓰게 돼서 공동간병에 지출했다. 또는 가족이 간병했다. 또는 개인 간병했다. 이렇게 해서 실제로 향후 개호가 아닌 사고일로부터 해서 사건이 종결된 시점까지에 대한 기왕 개호비를 어떻게 인정할 것인지가 사실은 좀 쟁점이 됩니다. 법원에서도 이 판단에 대한 부분이 서로 나눠진 것 같습니다. 비록 공동간병을 비용을 지출했다 하더라도 환자의 경제적 사정 때문에 또는 가족이 간병인 경우에는 개호비를 인정해 주는데 공동간병을 썼다 해가지고 공동간병 비용만 인정한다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는 주장을 해서 이거는 환자 상태를 보고 판단해서 기왕개호비 인정해야 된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왕개호비에 대한 부분이 실제로 지출된 비용 가지고 할 것이냐, 아니면은 지출된 비용을 기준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 상태를 가지고 판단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에서는 서로 의견이 분분한데, 기왕개호비가 아닌 향후 개호비에 대한 부분은 법원에서는 정해야 하는 원칙에서 규범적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족이든 공동이든 개인 간병했을 때 비용을 어떻게 인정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